기도하며 함께 걷는 예수의 길, 우리 10번째 우리 갈릴리 바다에 대해서 잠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내용에서 이 갈릴리 호수에 대한, 이 갈릴리 바다에 대한 의미와 이 얌이라는 단어를 사용한다고 그랬죠. 얌신, 신화에 나오는 얌이라는 그 존재가 이 바다를 관장하는 그런 신인데, 그 얌이라는 그 의미 자체가 물만 이렇게 모여 있으면 고대 이스라엘에서는 그 문화에서는 물이 많이 모여 있는 호수와 같은 그런 것도 바다라고 불렀던 그 개념이다라고 우리가 설명을 했습니다. 자, 오늘 이 간단한 내용인데요. 우리가 예수님이 갈릴리 호숫가에서 제자들을 부르시는 또 어부였던 그들의 실생활에 대한 잠깐 얘기를 통해서 성지순례의 갈릴리 바다에 대한 이야기로 우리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누가복음 5장 1절부터 11절까지를 보시면 무리가 몰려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호숫가에 배 두 척이 있는 것을 보시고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씻는지라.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라 하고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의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이는 자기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기 잡힌 것으로 말미암아 놀라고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습니다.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내가 사람을 취하리니 하시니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갈릴리 호숫가에서 제자를 부르시는 그 모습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릴리 바다에 1986년에 한 가지 놀라운 어떤 발견이 있었습니다. 8m 되고 폭이 2m 정도 되는 목재로 된 이 배가 발견되었는데요. 한 12명이 탈 수 있는 규모의 작은 배입니다. 그런데 이게 이 배가 왜 놀라운 일이 되었냐면, 사진을 보시면 이런 형태의 배가 이제 발견이 되었어요. 기부츠 박물관에 이 배가 발견된 1986년에 발견된 이 배를 그대로 이제 다시 복원을 했는데요. 12명의 이 사람들이 앉을 수 있는 규모의 배를 발견했는데, 나름 규모가 있는 배인데 이게 왜 놀라게 되었냐면, 1986년에 갈릴리 바다가 워낙 이 수량이 많기 때문에 웬만한 가뭄이 들어도 호수의 밑바닥이 드러나지 않는데, 정말 이 1986년에 이 해는 끔찍한 이 가뭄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갈릴리 호수의 수위가 낮아졌고, 그 낮아진 그때에 어부들이 사용했던 배가 발견되었는데, 그 배가 예수님 시대의 배로 그렇게 탄소 시대, 탄소 측정을 했더니 2000년 전에 배로 발견이 된 거예요. 2000년 동안 이 호수에 이 물이 줄어들지 않았다라는 건 이 갈릴리 호수에 얼마나 물이 많다라는 뜻입니까? 그러나 1986년에 극심한 가뭄에 이 배가 발견이 되어요. 그 배를 보면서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제자들을 부르신 그 장면이 이제 하나의 포함이 되게 되었는데요. 이 생계를 위한 이 어부들의 이 배인데, 사실은 12명이 탈 수 있었다라는 것은 일종의 동업체계를 가지고 있었고, 그 12명 정도 탈 수 있는 이 배의 이 배 주인은 사실 어마어마한 그 시대의 갈릴리의 어떤 이 부자층에 들었던 사람이다라는 것이 발견이 되었죠. 어부들은 이 물고기를 이 가버나움이나 이 티베리아스 같은 이 곳에서 상인들에게 그렇게 팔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 배를 가지고 있고 수산업을 운영한다라는 것은 막강한 경제적인 이 부를 가지고 있었던 이 사람입니다. 그 대표적인 경우가 베드로와 이 안드레 형제들이고, 또한 그의 사촌이었던 이 야고보와 요한도 이 배를 가지고 있었던 이 수산업을 운영하는 상당히 그 갈릴리 지역에서는 유지라고 할 수 있는 이 사람들입니다.
그때 하루는 예수님이 베드로를 보시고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려라 라고 말씀하시죠. 보통은 이 밤에 이 물고기를 잡아요. 이 물고기들이 이 밤 시간부터 아침 시간까지 그들이 왕성하게 먹이 활동을 하기 때문에 이 밤을 새고 어부들은 물고기를 잡는데 아침에 허탕친 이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려라 라고 예상치 못했던 그 말씀을 하셨죠. 그때만 해도 예수님이 누군지 잘 몰랐던 이 베드로는 사실 어부의 일을 목공이 어떻게 알아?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겠어? 라고 얼마든지 비웃음치고 무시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를 듣고 그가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져서 순종하는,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마태복음, 누가복음 말씀이 사실은 그가 제자로서 순종하게 되는 그 모습으로 첫 번째 장면이 여기에 기록된 것을 보게 됩니다. 깊은 곳으로 가서 그물을 치라라는 그 명령은 어부의 이력이었던 이 베드로에게 새로운 삶을 살게 하였고, 그가 이제 사람을 낚는 어부로 바로 주님이 부르시는 그 부르심이 있었던 장소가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이 갈릴리 지역입니다. 우리가 이 갈릴리 지역에 보통 14군데 정도 항구가 있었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우리가 이 가버나움 이 지역이 제일 많은 배들이 정박할 수 있는 이 곳이었고, 그리고 이 배들이 주로 이 항구에서 활동했던 이 가버나움이 이 갈릴리 지역에서는 이 가장 큰 이 도시였죠. 우리가 전에 한번 얘기를 했듯이 긴네렛이라는 단어는 구약에서 이 갈릴리 호수를 사용했고 신약에서는 게네사렛이라는 이 단어를 사용했는데, 긴네렛이나 이 게네사렛이라는 뜻은 하프를 닮았어요. 그래서 이 하프를 닮았기 때문에 긴네렛, 게네사렛이라고 불렀고, 이 갈릴리 지역이기 때문에 이 갈릴리 바다라고 부르거나 아니면 그 당시 행정적인 이 갈릴리 지역의 행정적인 수도라고 할 수 있는 곳이 티베리우스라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이 티베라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디베라 호수 혹은 디베라 바다라고 로마인들이 그렇게 많이 불렀습니다. 우리가 호수의 위치는 그렇죠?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215. 우리가 상상하기 어려워요. 평지를 우리가 역으로 본다면 지표면보다 더 낮은 곳이 갈릴리 호수죠. 그리고 최대의 수심이 이 중간쯤에 43m니까 상당한 깊은 곳이죠. 그리고 둘레 길이가 총 53km가 되고, 남북 길이가 여기 벳세다 이 부분에서 베트아라 이 아랫부분까지 치면 21km가 되고, 동서로 이 미그달이라는 곳과 이 거라사 쿠리시라는 이 곳은 최대 한 13km 정도 되는, 그래서 우리가 이 갈릴리 바다, 갈릴리 호수, 이 갈릴리 이 지역에 바로 옆에 붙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갈릴리 호수라고 갈릴리 바다라고 부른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제자들이 탔던 이 배의 형태에 한 12명이 올라가서 같이 어업을 할 수 있는, 그래서 이 AD 1세기 것으로 추정되었던 그 배는 성지순례 가시면 이 배를 우리가 만나볼 수가 있고요. 물론 우리가 추정하는 부분이지만 예수님이 이 배를 타셨더라면 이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이 유대의 이 음식에 대한 이 정결법 여러분들 아시죠? 이들은 메기는 먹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 메기가 물고기 가운데 지느러미도 있어야 되고 또 물고기의 어떤 이 등지느러미가 없어요. 지금 메기는. 우리가 이 베드로 고기는 이 등 지느러미가 있고 또 꼬리가 있고 또 옆에 밑에 이 어떤 지느러미가 있는데 이 메기는 옆에 있는 이 지느러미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메기는 율법적으로 정결법에 의해서 이 메기를 갈릴리 바다에 아무리 많아도 아무리 커도 잡지를 않아요. 그래서 가끔 한국 사람들이 한국에서 가시는 어떤 성지순례객보다는 뭐 여행을 장기간 가시거나 아니면 유학생들이 갈릴리 바다에서 이 메기들을 잡는데요. 그래서 메기 매운탕을 먹는 것이 이 유대에서는 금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유대인들에게 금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와 같은 이방인들 그리고 한국 사람들은 이 매운탕으로 메기 매운탕을 먹는 것이 별미다라는 이야기를 들었고요. 성지순례를 가시면 지금 보시면 이스라엘 국기가 있고 여기에 아마 중국 국기로 보이는데 이 배를 한번 타고 갈릴리 호수를 한 바퀴 돌아요. 여기에 이제 예배도 드리고 또 여기서 찬양도 그렇게 하는데 오늘 이 그림에 나와 있는 것처럼 갈매기도 보이죠. 호수인데도 불구하고 갈매기가 보일 정도로 물고기들도 많고 수심도 중간에 가면 43km 정도 되니까 좀 깊은 곳으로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성지순례를 가시면 우리가 베드로 고기라고 얘기를 하는데 보통은 이스라엘 향어라는 이 학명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베드로 고기는 아마 한 번 정도는 저희가 먹을 수 있는 갈릴리 호수의 북쪽에 하얀 눈으로 덮여 있는 이 산의 이름이 헐몬산. 그래서 이 헐몬산에서 흘러내려오는 이 물줄기가 점점 점점 이 수심으로 들어오게 되고 갈릴리 바다를 거쳐서 요단강으로 내려가서 사해 바다까지 내려가는, 그래서 이 헐몬산에서 이슬이나 헐몬산의 눈이 이스라엘의 전체의 강수량을 결정하는 중요한 지표가 된다라는 이야기를 우리가 함께 나눴습니다. 갈릴리 바다에서 저의 소원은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정말 하루만이라도 저는 이곳에서 갈릴리 바다를 깊이 묵상했으면 좋겠어요. 낚시하는 거 제가 바라지 않아도 갈릴리에 가시면 정말 메기들이 너무나 많아요. 정말 굳이 먹이를 주지 않아도 발만 저희가 넣어도 정말 긴 이 메기들이 우리의 주변을 지나갈 정도로 이 갈릴리 바다는 풍부한 어족, 풍부한 어떤 이 수산물이 있다라는 것을 보면 그 당시에 이 어부들이 얼마나 부유함을 가졌을까? 근데 그 부유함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잖아요. 제자들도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것을 내려놓고 예수님을 따랐다. 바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었다라는 것은 제자들의 입장에서도 그들의 결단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혹시나 이 결단의 문제에서 제자들과 같은 내려놓음이 주님 앞에 있을 때에 헌신된 제자로 쓰임받을 수 있음을 기억하여서 오늘도 주님께 부름받고 오늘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바로 저희들 가운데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